고관절 로테이션 패키지 2입니다. 앉아서 가동 범위를 크게 써주는 고관절 패키지 1에서 자세에 대한 부담, 무릎에 대한 부담이 있었을 때는 네발 자세를 통하여서 고관절을 로테이션 해줄 수도 있습니다. 가동 범위가 강압적이지 않아서 자유롭게 원하는 만큼 돌려줄 수 있는데, 하다 보면은 뻑뻑해서 고관절 쪽에서 소리가 날 수도 있는데 그때는 폼 롤러를 이용해서 엉덩이 근육들을 좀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고관절 로테이션 아웃. 이 아웃을 할 때에는 무릎을 처음에 옆으로 벌려놓고 그 다음에 뒤로 뻗어놓은 다음 안으로 들어오고 바깥쪽, 뒤로, 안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in입니다. In은 첫 번째 다리를 뒤로, 옆으로, 안으로, 뒤로, 옆으로, 안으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엉덩이가 옆으로 많이 빠지지 않게끔 중심을 잘 잡고 움직이셔야 합니다. 이번에는 고관절을 앞, 뒤로 움직여 줄 수 있는 내용인데, 어떻게 보면은 동키 킥이라는 엉덩이 운동과 동작이 매우 흡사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여기서 중요한 거는 너무 높게 올릴 필요도 없이 그냥 다리가 올라가는 정도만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발 자세를 통해서 고관절 로테이션을 만들어주는 동작들은 우측과 좌측을 해보면은 약간 다른 느낌으로 움직일 수 있어요. 근데 얘네들을 계속 연습을 하면서 고관절 패키지 1이랑 2를 한꺼번에 해보시면 어느 날 갑자기 내 고관절의 가동성이 넓어져서 충분히 다른 운동을 할 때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